한 달에 그 다 떼고 뭐 순수익 가져가시는 게 얼마 정도 돼요?
일년 총계를 따져보면은, 아,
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하나로통운에서 나왔습니다.
차주분들을 그냥 랜덤으로 인터뷰를 한번 해서 요즘 근황이라든가 요즘 이 화물 운송 쪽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여쭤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야, 근데 옷에 지금 화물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아요. 안 좋긴 안 좋은데, 아, 그 와중에도 지금 이제 이 정권 옛날 세금으로 이제 유가보조금을 해줬는데, 유가보조금을 다, 절, 절사 다 해봤어요, 이제.
아, 네네네.
반뿐이 안 주고. 그러니까.
아, 지금 반분이 안 주는 거예요?
옛날에는 유가보조금이 한 1년에 한, 한 천, 한 700만 원 나왔었는데, 지금 한, 한 600, 700 이렇게 안 나와요.
어, 근데 지금은요? 그러니까 절반으로 확 줄었네요.
야, 그리고 유가보조금 주는 것만 했지 우리는 다, 다, 다 와버렸으니까. 우리는 이중으로 고통을 받지, 지금, 견적.
아, 아, 이게 지금 촬영 중이라 나라 욕을 할 수도 없고.
야. 뭐 운송회사에서 자기들 마- 나름대로 하다 보니까 경쟁력이 붙어요, 경쟁.
네네. 아, 그렇죠.
경쟁력이 붙으니까 큰 회사에서도 이제 싼 데를 요구하다 보니까 덤핑 쳐갖고 이제, 어, 어, 그래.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운송료도 점점 더 낮아지고.
운송료가 지금 바닥 아닙니까, 지금 바닥.
네, 맞아요.
서울 도판을 댕기는데, 이거 컨테이너 그 긴 걸 40피트를 한 개 기준으로 잡았을 때 47만 원 받아요.
네네네. 편도당 47만 원인 거죠?
네, 편도 47만 원.
그럼 이게 어찌됐든 요거는 컨테이너는 이제 표준 운임제가 있잖아요.
예.
근데 화물은 표준 운임제가 없거든요.
아, 근데 컨테이너 표준임제 없습니다, 지금 이제.
그럼 기름값 얼마 들어가나요?
경비가 한 60만 원 들어가 보여.
편도가요?
아니, 왕복에.
그러면 하루 운임이 얼마입니까?
하루 운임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이제, 이제 일하는 대로 하니까 왕복 이제 운반비가 보통 93만 원, 94만 원 이래 돼요. 60만 원 들어가요, 경비가. 그 한, 한 30만 원이 남는데 보험료 줘야 되고 주차비 줘야 되고 차량 수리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 번 갔다 오는데 약 한 20만 원 남습니다.
그렇죠.
야, 20만 원 남는데 월급쟁이면 주로 20만 원, 10번 왔다 그러면 200만 원은 내가 가져가잖아요, 월급쟁이는.
20만 원밖에 안 남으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10번 왔다 갔다 하다 빵꾸 한 번 나버리면 100만 원이에요. 타이어가 하나 88만 원입니다, 저게.
팔, 아, 네네네.
빵꾸 두 번만 나면 우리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화물은 왕복짐을 실는데 마음에 안 들으면 안 간답니까? 근데 우리는 마음에 안 들어도 컨테이너만 실는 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실어야 돼요. 이게 우리 나름대로 짐을 알선을 못하고 알선소에서 이제 운송소에서 알선을 해가지고 돼지 우리 나름대로 큰 회사하고 부킹이 안 됩니다.
사장님은 일단 한 달에 며칠 일하시는 거예요?
한 달에 많이 할 적에는 17일.
하루에 왕복하시는 걸로 하시는 거네?
그죠. 이번 주에 이제 다섯 번 댕긴 거예요. 다섯 번째 지금 올라왔던 지가 거든요.
음,
아, 그럼 하루에 사장님 그런 식으로 뭐 7, 800km 두 번 뛰시겠네.
이번 주 같은 한, 한 600 정도 올라오지. 한 달에 이제 보통 한, 한 1,400, 1,500 이래 하는데, 10번 왔다 가야 1,000만 원입니다. 20번 왔다 가야 1,800이에요. 근데 20번은 못 움직여. 왜냐, 20번 같으면 주 5회를 움직여야지 20번이 됩니다. 그래는 댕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근데 우리가 이거 지금 댕기면은 하루에 에, 이 수면 시간이 3시간, 4시간밖에 안 돼요. 야, 운행 시간이 11, 2시간 운행하고 짐 실는 거 하고 이러면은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지금 휴게소 같은 데 들어가면은 바로 자요, 바로. 바로 자야지만 3시간을 자지. 그렇지 않으면 3시간을 못 자요.
어,
지금 이 차가 지금 할부가 있으세요?
할부 없어요, 이거는 이제 할부되는 있는 차들은 할부가 지금 한 500만 원 들어갑니다. 이게.
3억 5천 거의 4억 넘지 않아요? 사장님?
그렇죠. 남바 이제 번호판 따고 이러면 한 4억 되죠.
트레일러 넘버가 얼마 정도 가요?
난 다 틀려요. 내 남바 같은 거 한 7천만 원 가요.
야, 트레일러 비싸구나. 아,
약한 남바들은 2,500에서 3천만 원 가고.
근데 이게 약하고 세고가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
2,500, 3천만 원짜리는 내 맘대로 가서 일을 할 수 있는 데고 500만 원, 600만 원 이거는 딱 잡혀갖고 자기 일밖에 못 해요. 하주 아니고 운송회사에서 이제 다른데 운송회사 오다를 자기 오다만 실어야 돼.
그렇죠. 네.
딴 오다 없으면 놀아야 돼. 그거는 400에서 500. 그리고 이제 남바를 운송회사에서 내가 갖고 와가지고 내 맘대로 아무 집에나 가서 일할 수 있는 것은 2,500만 원 가고.
그럼 그것도 임대예요?
글쎄, 그것도 힘들죠.
그럼 사장님 이 일은 얼마나 하셨어요, 지금?
내가 군대 가기부터 했으니까.
지금 연세가 실례지만 어떻게 되시죠?
네, 70이거든요.
아, 그러면은 50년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와, 음, 그러면 돈을 꽤 많이 버셨겠는데요?
근데 돈이
네. 거의 50년을 이거 하시면서 차를 몇 번 바꾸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몇 번 바꿨는지.
보통 한, 한 10년 타세요? 10년 못 타시죠?
그래서 요거는 10년 더 타요. 지금 요거는 마, 마지막 차라고 내가 10한 6년 탔는데, 예, 16년, 17년 됐죠, 거의.
아, 그래요? 아, 지금 이것도 한 16년 정도.
근데 그 이전에는 국산 차들은 6년 이러면 바꿔야 돼요.
아, 네네.
그러면 한 달에 그러면은 며칠 정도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한 일주일에 내가 네 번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세 번은 좀 힘들고 네 번 댕길 때 있고, 먼저 주에 세 번 댕기시면 오번 주에 네 번 댕기고, 어, 다음 주에는 다섯 번을 뛰는 거예요.
네네. 네 번. 아, 그 주에 다시 또 세 번.
그래서 평균 한, 한 네 번 해갖고 한 달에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 정도.
아. 음. 그럼 사장님, 이제 연세도 좀 이제 70 거의 이제 되셨는데, 언제까지 하실 예정이세요?
이제 올해 내년이라도 이제 장거리를 안 다니고 부산서 이제 배와 배 사이에 댕기는 환적화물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네네네. 아, 작은 배로 이렇게 소분해서 옮겨가는,
어, 이제 그런 환적화물 실로 댕기려고 이제.
한 달에 그럼 다 떼고 뭐 순수익 가져가시는 게 얼마 정도 되세요?
아기 뭐 계산을 뭐 이러면 하 이래 나오는 게 아니고 일, 일년 총계를 따져보면은 아, 한 1억 정도?
그러니까 대충. 네. 어, 1년에 1억 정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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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순수익이?
할부가 안 나가시니까.
그쵸.
그렇지, 할부 안 들어가니까.
할부 안 나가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거니까요.
어.
그럼 장점은요?
음. 내가 하는 만큼, 내가 노력하는 거 많지, 여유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다.
아, 그렇죠.
근데 내가 게으름을 피우는 것만 피우면은 한없이 괴롭고, 괴롭더라도 조금 더 이제 노력하는 건 많지, 내, 우리 가족이 행복할 수 있다.
아무래도. 네네.
이거지.
아, 그렇죠.
단점은 없어요.
그러면 사장님이 보셨을 때 일반 화물이 나요? 컨테이너가 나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들었으면은 컨테이너가 좀 낫고 아, 상하차를 우리가 안 하니까 그 나이가 젊고 자기만 부지런한 사람들은 요새 카고차 윙바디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노력하는 것만 좀 조금 대가를 많이 하니까. 근데 이거는 주어진 그 둘레 안에서 움직여야 돼요. 카고차는 자기 나름대로 그 노하우가 있으면은 수입이 더 낫죠. 그리고 경비가 작게 드니까. 아, 그건 몰라 그죠.
아니요, 이거는 저희가 저기 이제 인터뷰 해주셔갖고 소정의 저희 주요 상품권이니까.
아유, 예, 고맙습니다. 뭐 도움이 되는 거 모르겠습니다.
아, 도움 많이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어.